여기서?
어.
엄마, 엄마.
저번에 우주 혼자 있을 때는 무슨 소리 났지? 우주 혼자 방에서 놀 때?
엄마 무슨 후대 도마뱀 나타나서 여기서.
어.
응, 도마뱀이 나타났었어?
무서워.
무서워?
무슨 소리 났지 그때는?
뚝뚝. 동글이 작동이 귀여운 패밀리 시트콤 동글이네. 여기에 도마뱀 있어.
어디, 어디?
저기.
어디, 어디?
저기요.
얘기해줘, 상황을. 긴급 속보입니다.
도마뱀 나타나서.
어디로 갔어 도마뱀이?
여기요.
여기로 이렇게 기어갔어? 어떻게? 손을 어떻게 하고?
너도.
응. 흉내 내봐.
이렇게.
그렇게 지나갔어?
너도.
응?
이렇게 가서.
근데 그게 도마뱀인지 아닌지 지금 어떻게 알아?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 너가 본 걸. 지금 <laughs> 아이스크림 먹다 갑자기 와가지고 엄마한테 도마뱀 나왔다고 무섭다고 막 방금 울었거든요? 그럼 울었지?
응?
울었어?
안나 여기서 아울러서.
안 울었어? 울진 않았어? 우는 소리 났는데?
보다 있어서구나.
어?
혼자 있어서 조금 무서웠어?
어. 도마뱀 어디로 갔대 근데? 한번 열어보자. 엄마가 열어봐.
응, 이쪽 열어볼까?
도마뱀 열어봅시다.
엄마, 안 알아.
안 하죠? 동글이가 한번 어디 있었어?
어디서 났어?
엄마, 왜 여기 아카파게요?
응. 아, 도마뱀이.
뭔 소리야? 도마뱀 아까 일로 나간 거 맞아? 우주야?
어디로 갔어, 도마뱀?
여기요.
여기로 나갔어? 응, 이러면 엄마 막아놓은 거야, 일부러. 이러고 집에 못 들어오게.
엄마, 왜 여기 보다가?
응.
왜 맞아?
아, 괜찮아. 일단 갔으니까 일단 먹자.
맞아. 괜찮아. 어.
엄마,
그치. 나타나면 그때 다시 한번.
그래, 아이스크림 먹고 놀아요. 동글아, 어제 밤 벽에서 어떤 소리 났어?
응? 세 개.
세게 났어?
응.
어떻게 했어, 그래서? 엄마,
가까이 가서.
다시 해. 여기서 보여줘.
어디에서?
다시 오지 마 해.
다시 우리 마!
여기까지 한다고? <laughs> 다시는 안 오겠는데 정말?
너무 대박
나무 행복해. 자, 우리 밤에 계속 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요즘에. 그치? 동글 어제 소리 어떻게 났어?
뚝뚝뚝 소리 나서.
벽에서, 그치?
응.
왜, 그게 무슨 소리야?
여기서.
여기서 났어?
여기서.
어.
엄마, 엄마.
저번에 우주 혼자 있을 때는 무슨 소리 났지? 우주 혼자 방에서 놀 때?
엄마 무슨 후대 도마뱀 나타나서 여기서.
어.
응, 도마뱀이 나타났었어?
무서워.
무서워?
무슨 소리 났지 그때는?
뚝.
뚝뚝뚝 소리 난 거잖아, 그치?
응.
어떡해. 잡으러 가보자.
응?
잡으러 출동해보자.
여기서 잡을 수 있어?
동글이 막대기 들고 가봐, 방에.
무서워.
아빠 같이 갈게. 걱정하지 마. 같이 가. 화이팅!
네!
네! 가자! 출동! 자, 동글이 방에 소리 나는 거 잡으러 가봅시다.
무서워.
응, 괜찮아, 괜찮아.
아빠 마카.
아빠만 가?
막상 가려니까 무서운가 봐.
응.
애기야, 우유야, 아빠야, 가지가.
그래, 같이 가보자. 자, 방에서.
여기에?
여기에서 어제 잘 때 여기 소리 나잖아, 그치? 자, 우리 불을 켜보고.
안 오대?
없는데?
왜? 가게로.
동글아, 아무것도 없잖아.
응? 응.
어디서, 어디, 일로 와봐. 어디서 소리 난 거야?
밖에서.
아, 소리가 밖에서 났어?
응.
아내가 아니라?
아니야.
그러면
우유 다리 도대 소리 나서.
어디? 거기?
거기에 나타나서.
아, 방 이게 뭐야 지금? <laughs> 완전 난장판인데요 지금?
거기에 나타나서.
여기 나타났어? 자, 여러분 지금 자꾸 애기가 자꾸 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 어디 쪽에서 나왔어, 동글아? 소리가?
저기.
아, 진짜 여기?
저기.
여기서?
응, 여기. 아쿠이 먹을 때.
아크림 먹을 때?
응.
어린이집 갔다 와서?
응.
무슨 소리가 났어 여기서?
뚝뚝 소리 나서.
<laughs> 어떻게? 어떤 소리 났다고?
뚝뚝.
밤에만 나, 그치?
응.
이상하다 진짜.
응?
뭐 이상해. 무슨 소릴까?
뚝뚝.
확실해?
응.
진짜 났어?
응, 아니야.
아, 소리 났어 안 났어?
아무도 없어. 무서워.
비상입니다, 비상. 찍어도 돼?
응.
지금 실시간인데요. 준비 안 된 상태로. 아, 근데 못 움직여가지고. 동글아, 여기 지금 엄마 그 동글이가 저기 방에서 나온 뭐 있다고 했지? 뭐 나왔지? 도마뱀?
응.
그
소리 났다 그랬잖아.
보다, 엄마 보다 되면 뚝뚝 소리 나서 엄마 때문에.
있을 때.
엄마 혼자 있을 때 뚝뚝 소리 났어.
뭐 때문에?
근데 도마뱀이 아닌 것 같아.
응.
엄마 두두 바닥이 튀어나와서.
왜냐면 갑자기 기어 나왔어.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여기 지금 물렸대요. 동글맘이 이거 청소하다가 지금 퉁퉁 부어서 못 움직이고
발이 다 부은 상태야.
엄마, 타로 하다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가 안,
보여서.
물렸대.
타로 하다가 보여서.
물렸어.
어떡하냐?
타로 하다가 마지막으로.
지금 밖에 나가려고 준비 다 했는데 지금 못 나가고 있어요.
응. 아, 아파. 너무 간지럽고 너무 아프고.
아, 저거 잡는 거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 호해줘.
응.
엄마 호해줘. 엄마 아프대. 지금 우리 병원도 가야 될 것 같고요. 약국하고.
병원 가면 안 돼.
엄마 지금 근데 저기 그 톡톡 소리 나는 벌레가 물었잖아. 무슨 괴물 있는 거 아니야, 동물 우리 집에?
해몽이?
괴물이.
해몽이 아파.
어떻게?
뭘로 잡아야 되지, 그러면?
그러니까 한번 가보자. 그 저런 거 잡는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나도 지금 일단 한번 나가봅시다.
네.
고고씨.
아빠, 집에 있잖아, 이거.
맞아. 똑같은 거 있어요.
나도 집에 나나 있어.
맞아, 아빠가 사줬지?
응.
동글아, 우리 근데 장난감 사러 온 거 아니야.
이거 뭐야?
그건 뭐야?
어, 오토바이.
작동아. <laughs>
오, 엄청 우주야, 내 키만 해.
야, 너한테 아주 제격인 선물을 찾았다, 야.
엄마 이거 봐.
와, 이거 진짜 크기 크다.
이거 뭐야, 물총이야?
이거 봐. 엄마 이거 뭐야?
그런가, 물총이네.
우와, 엄청 많이 나가겠다.
나중에 이거 진짜 사줘야겠다, 그치?
그래. 둘이 사면 잘 놀겠다.
엄마,
응.
그치?
엄마, 빵.
20불밖에 안 해.
아, 근데 물총이 20불이면 비싼 거야.
비싸긴 하지만.
여기 오세요.
정신없습니다, 오늘도. 장난감 앞에서 애기들은 정말 어떻게 말릴 수가 없어.
엄마 이게 있지.
저기 잡는 거 사러 갑시다.
아, 네.
엄마 왜 있지
도마뱀이겠지?
도마뱀은 아닐 것 같고, 개미?
왜?
아니, 지네 이런 건 아니겠지?
지낼 수도 있어. 자기 다친 거 보면, 부은 거 보면, 신기하다, 이거 움직여.
근데 너무 부으니까, 그치? <laughs> 진짜. 약간 입체네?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는 뭐고?
아빠가 더 신났어.
<laughs>
엄마,
아이고, 아이고. 자, 괜찮아?
발이 띵띵 부었어.
엄마 잡아줘. 엄마 잡아줘. 지금 엄마 지금 발가락 무좀 지금 뭔지 몰라가지고 지금 일단
엄마 이거,
응.
동글이가 설치해봐.
손에 만지면 안 돼서.
자, 우리 지금 설치해보세요. 일단 우리 이거 설치해서 뭐가 잡히는지 한번 봅시다.
네.
동글아, 근데 뭐였어 그거?
이거
소리 나는 거. 다시 해봐. 어떻게 소리 냈어?
똑똑 여기에.
어디 여기 창문에? 근데 도마뱀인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우리 일단 오늘 요거 당장은 안 잡히잖아요.
응.
바로 안 잡히니까 붙여놓고 우리 다음에 잡히면 다음 콘텐츠 또 한번 이어가 봅시다.
네.
내 생각에는 개미 같거든?
엄마 이거 뭐야?
나도 불개미 같아.
소리 낸 거는 도마뱀일 수도 있는데 개미 물린 것 같아 지금.
아, 너무 간지러워.
모두한테 이거
응, 뜯고 붙여봐.
붙여봐. 그러니까 여기 보여줘. 봐봐, 어떻게 생겼는지. 이게 뭐야?
요렇게 누는 거야. 요렇게.
아, 여기 뒤에 요렇게 해봐. 어디 붙일 거야? 벽에 붙여, 벽에. 저 벽에.
응.
동글이 또 소리 났던 데 붙여봐. 소리 어디서 났어?
여기서.
거기 소리 났는데 가서 붙여, 동글이.
엄마 여기 말고
응.
응, 어디?
엄마 보나요 이제.
붙여보세요.
응.
엄마가
엄마 같이 해봐.
엄마 같이 붙일래?
응.
아 나오게 해줘.
응. 응.
도마뱀 나야 해. 여기 나오자.
응. 만지면 안 돼.
여기 도마뱀한테 얘기해. 도마뱀 오지마. 여기. 자, 우리 도마뱀한테 편지할게요. 도마뱀, 우리 엄마 물지마 얘기해.
도마뱀 어유 나와.
엄마 물지마.
도마뱀 어유 나와.
엄마 아프게 하지마.
아무개 아니면 어유 나와.
아니, 나와. 빠빠.